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 절 한 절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어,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어, 그리고 나에게는 하나님 자녀된 굳건한 믿음도 있지만 어, 막막한 현실을 다가왔을 때 어, 그리고 어, 위기가 나의 인생 가운데 극한 위기가 다가왔을 때, 그리고 나의 삶에 어, 잘 풀리지 않는 환경과 좀 음, 암담한 환경 만났을 때 여러분 어, 흔들리지 않고 계십니까? 어, 우리가 아무리 어, 극한 어려움을 당했더라고 하더라도 어, 요셉만큼 극한 어려움을 당해본 적은 없었겠죠. 요셉은 자기의 형들이 팔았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큰 위기를 당했었다라고 하더라도 어, 다윗과 같이 큰 위기를 당해본 적은 없었을 겁니다. 맞죠? 장인어른이 죽이려고 쫓아다녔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우리가 어, 말도 안 되는 환경 속에 어, 이, 어, 있었다고 할지라도 모세처럼 어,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 있어 보진 않았겠죠. 모세는 언약 붙잡았는데 팔십 년을 기다렸잖아요. 팔십 년을 기다린 게 아니라 사실은 모든 것을 자포자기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어, 요셉, 다윗, 모세 이 모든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언약 붙잡은 그 순간부터 사실은 흔들리지 않았거든요. 아무리 극한 어려움, 위기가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들에게 비하면 사실은 새 발의 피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는. 근데 우리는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는 자꾸 흔들리고 넘어져요.
어, 심지어 저는 예전에 그 어느 정도까지 흔들렸냐면 세상 사람들이 욕하는 그거 보고요, 의심이 들 정도로 세상 사람들이 그 하나님 믿는 사람들 보고 뭐라 욕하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중에 하나를 제가 한번 들었는데, 그 글로 봤는데, 어, 진짜 나, 나의 믿음은 이 정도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독교인들은 자기가 어, 힘이 없고 수준이 낮으니까, 연약하니까 뭔가에 이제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뭔가 의지하려고 신념적으로 그냥 믿는 거 아니냐. 그 말 들었을 때, 어, 내 신앙이 정말 그, 그 정도인가? 그 수준인가? 정말 의심이 들 정도로 흔들리더라고요. 여러분, 요셉이 믿었던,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맞죠? 모세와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맞아요. 나의 하나님이 맞아요. 나는 그 하나님을, 그들을 사용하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요. 나는 믿어요. 그런데 왜 나는 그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문제 속에, 갈등 속에, 위기 속에 자꾸 흔들릴까요? 내 믿음은 왜 자꾸 무너질까요? 다른 하나님을 믿는 건 아닌데 이유가 하나 있어요. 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 그들은 진짜 하나님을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알기를 힘쓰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저는 하나님 아는데요. 하나님 믿는데요. 어, 우리 교회에서 류광수 목사님 모르는 분 안 계시겠죠? 류 목사님을 모르는 분들은 사실 어, 간첩이겠죠. 근데 여러분, 류 목사님을 그 실제로 대면해서 만나보신 적 있으십니까? 실제로 만나서요, 대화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요, 항상 메시지를 그 영상으로만 들어서 그런지 목소리가 다른 거예요. 목소리가요, 실제 들어본 분들은 공감하시죠? 목소리가요, 실제 메시지에서 나오는 목소리보다 훨씬 더 얇아요. 좀 하이톤이에요. 좀 깜짝 놀랐어요. 어? 목소리가, 실제 목소리가 이렇구나, 이렇구나. 몇 년간 메시지를 듣다가 만났는데 목소리를 들으니까 알겠는 거예요. 아, 목사님 목소리, 목소리가 원래 이렇구나. 그냥 만나지 않았겠죠. 악수했겠죠. 여러분, 악수해 본 적 있으세요? 류 목사님하고 딱 악수하니까요, 류 목사님 손이, 본인도 당신도 그렇게 소개를 설명을 하시지만 손이요, 진짜 하얗고 작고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양귀비 손같이. 양귀비 손 같다고 자기도 이렇게 당신, 당신도 그렇게 표현을 하세요. 그리고 류 목사님하고 그 이제 그때 학생 때 필리핀에서 만났는데 아침 호텔 아침 조식이 뷔페잖아요. 근데 뷔페를 먹는데 저는 막 크게 두세 그릇 떠가지고 뭐 먹는데 류 목사님은 딱 한 그릇, 딱 한 번, 그것도 소량 딱 드시더라고요. 뭘 드셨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한 번 드시고 더는 안 드시고 일어나시더라고요. 여러분, 유 목사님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그런데 류 목사님을 실제로 만나보니까 그가 말할 때 목소리, 그의 손짓, 그리고 그분이 식사하시는 버릇, 제가 만나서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여러분보다 더 류 목사님을 어찌 보면 한 발짝 더 아는 거죠. 근데 저보다 더 잘하는 분들은 사실 류 목사님 가족이잖아요. 이분이 어떤 성격을 가지신 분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여러분, 이게 알아가는 거예요. 그럼 미국 사람들은요, 이번에 트럼프 어, 그 행정 시작할 때 성경책에 딱 손을 얹고 시작하잖아요. 참 축복받은 나라다. 그런데 미국 사람들요, 감탄사가 Oh my God 이래요. <laughs> 맞죠? 깜짝 놀라는 일이 있으면 Jesus Christ 이래요. 여러분, 예수님 알고 그들도 하나님 다 불러요. 하나님 알아요. 여러분, 근데 그냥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 아는 거, 그 이름을 아는 거, 그 수준 말고 여러분, 그 사람을 한 번 더 만나고 같이 가까워지고 친하, 친해지면요, 진짜 그 사람의 속에 있는 걸 알게 돼요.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이름만도요, 스물, 스물다섯 가지가 넘어요. 그 하나님의 이름 하나하나에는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성품이 들어있어요. 그 성품 안에는요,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도 있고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속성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요셉과 다윗과 모세는요, 하나님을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정말 깊이 알았기 때문에 승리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 알았어요. 출애굽에 유월절 어린 양 피 바르고 나왔어요. 근데 실제로는요, 모세보다 모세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문제가 오니까 불평하고 넘어지고 흔들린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요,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과 친구와 같이 대면하여 이야기했대요. 모세는 진짜 하나님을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이요. 신앙생활이라는 것 자체가 믿음의 삶 아닙니까? Life of faith. 믿음에 의한 삶 아닙니까? 이 믿음이요, 성장하게 돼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의 이름, 성품, 속성, 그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것들을 깊이 알게 돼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영적인 풍성함을 누릴 수 있게 돼요. 임마누엘의 축복을 진짜 누릴 수 있게 돼요. 하나님을 알면 영적인 무감각에서 빠져나오게 돼요. 하나님을 알면 매 순간, 매 사건, 매일 어떤 문제, 어떤 환경이 다가와도 믿음을 고백할 수 있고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이 시간 이 찬양 예배 오늘 순서지에도 제가 기록했죠. 소개글을 적는데요. 어젯밤에 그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천십칠 년 우리가 이 찬양 예배를 준비하면서요, 이천십칠 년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양 예배 뭐, 무엇입니까? 우리 팀들이요, 날마다 매주 모여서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 주신 음성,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응답 주셨는데 무엇이냐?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더 깊이 찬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알았다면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아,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구 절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불신자들에게 한 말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의 편지를 쓰면서 이 기도 제목을 내놔요. 이 바울의 마음 중심 가운데 있는 기도 제목을 내놓는데 뭐라 내놓느냐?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 하나님을 알아야 그 아는 만큼 마음의 눈이 밝혀지는 거야. 마음의 눈이 밝혀지면, 이 눈이 열리면 너희를 왜 부르셨는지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돼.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부르셔서 우리에게 나타내실 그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돼. 그리고 우리를 부르실 때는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선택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극히 큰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신 거야. 그것을 알게 되는 거야. 무엇을 주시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여러분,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도요, 뭐라 기록되어 있냐면 바울이 말하는데 이 내가 말하는 지혜는 세상의 지혜 아니야. 하나님의 지혜야.
하나님의 것, 영적인 것을 알게 하는 지혜인데 이 지혜는 성령인, 성령이신데 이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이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해 두신 모든 것을 알리시는 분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시는 분이야. 누가요? 우리의 성령님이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이 성령님에 대해서 직접 설명하시는데 뭐라 설명하는지 아세요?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에게 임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치실 거야. 뿐만 아니라 너희에게 모든 것을 하나님 알리실 거야. 요한복음 십육 장에는 예수님이 내가 실상을 얘기해 줄게. 이 영적인 실상을 얘기해 줄게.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오히려 더 너희에게 유익이야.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는 게 유익이 아니라 떠나는 것이 더 유익이래요. 왜? 내가 떠나지 않으면 성령님이 오시지 않기 때문에. 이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들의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거야. 예, 여러분, 바울이 말한 지혜와 계시의 영은 우리가 구원받을 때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해야 주는 뭔가를 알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 안에 이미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세요. 여러분, 이 시간 이 찬양 예배 가운데 우리 첫 번째 곡 할 때 하나님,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 주를 향한 내 삶의 고백은, 나의 우리의 모습은 부끄러운 모습뿐이지만 있는 그대로 하나님 품어주시는 주님의 얼굴, 주님의 그 영광을 우리가 간절히 알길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이곳에 부으소서, 덮으소서. 무엇을 지금 이 시간 덮어달라고요? 주님의 성령을 지금 이곳에 하나님 가득히 임하도록 부어주옵소서. 우리 안에 와 계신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우리가 찬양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 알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찬양할 때 임하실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 간절히 한번 찬양해 보세요. 우리 찬양팀들은요, 이 찬양을요, 지금 막 몇 달 동안요, 수십 번 부르면서 찬양 준비했어요. 오늘 담임 목사님 말씀 중에도 나왔지만 여러분, 분주함에 속지 마라 하시죠. 저는 오늘 찬양 예배 가운데 우리 찬양팀들과 여러분에게 익숙한 곡도 있을 거예요. 익숙함에 속지 마세요. 익숙함에 속지 말고 진짜 하나님, 우리 간절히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이 간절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을 알게 하는 성령, 지금 이 시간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역사하옵소서. 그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 아브라함은요, 이 성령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시지만 이 아브라함을 보면요, 예, 하나님을 이 아브라함의 처음부터 부르신 처음부터 마지막 지금 이 시간, 이 창세기 이십이 장 이 현장까지요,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럼 그 많은 일들 다 아시죠? 롯을 데리고 나간 사건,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 다 주겠다 하셨는데 기근이 드니까 애굽으로 점점 내려갔던 사건, 롯과 갈등이 일어나니까 롯을 떠나보냈던 사건, 가병을 데리고 애굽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고 롯을, 롯의 가정을 구했던 사건, 너는 나의, 나는 너의 지극히 큰 방패요 상패, 상급이다 했을 때 나는 아들이 없습니다 라고 했던 그 사건, 하갈에게 들어가서 이스마엘을 낳았던 사건, 그 모든 인생의 여정 속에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었어요. 그 과정 속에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던 거예요. 무엇을 시험하셨느냐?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요, 아들을 바치는 행위가 아니에요. 바치는 행위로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 속이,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셨던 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면 불신앙하지 않았겠죠. 진짜 하나님을 믿는 그 경외심이 있었다면 모든 시험 다 통과했겠죠. 근데 여러분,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이 가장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마지막으로 알고 싶었던 마지막 시험이 뭐냐? 진짜 이가, 이가 나를 경외하는지 안 하는지. 여러분, 혹시 어려운 현실 가운데 계십니까? 불확실한 환경 가운데 계십니까? 상황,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아브라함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알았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았어요. 뭘 알았냐? 인생의 마지막 고백으로 여호와 이레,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혹시 염려 가운데 계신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신 걸 진짜 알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진짜 알면 모든 염려 싹 다 떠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한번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모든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가운데 진짜 인생의 마지막 이삭을 주셨던 그 하나님 앞에 이삭을 바치라고 말해, 명령했을 때 이삭을 갖다 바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그것을 복종하고 순종할 수 있었던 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하나님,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았던 것처럼 나 지금 이 시간 여호와 이레 하나님 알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준비하고 예비하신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나를 만나 주옵소서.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내 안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